안녕하세요, 여러분.
오늘은 정말 간단하지만 우리가 쉽게 실천하지 못하는 건강 비법, 바로 물만 잘 마셔도 건강해진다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여러분, 혹시 오늘 물을 몇 잔이나 드셨나요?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, 점심에 탄산음료, 오후에 또 커피. 이렇게 하루가 지나가고 나면 정작 순수한 물은 거의 마시지 않은 날도 많으실 거예요. 하지만 우리 몸은 물 없이는 단 한순간도 제대로 기능할 수 없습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평생 건강을 바꿀 수 있는 놀라운 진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. 물, 우리 몸의 생명선. 여러분 상상해보세요. 지금 마시는 한 잔의 물이 여러분의 건강을 10년, 20년 더 지켜줄 수 있다면? 세계보건기구 WHO는 깨끗한 물만 잘 마셔도 질병의 80%를 예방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. 이 말 그냥 지나칠 수 없겠죠? 실제로 하루에 물을 넉 잔 이상 마시는 사람은 두 잔 이하로 마시는 사람보다 대장암 위험이 50% 이상, 방광염 발병 빈도가 80% 이상 낮아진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 단 한 잔의 물에서 시작됩니다. 물 부족이 초래하는 건강 문제. 여러분, 혹시 이런 증상 느껴본 적 있나요? 아무 이유 없이 피곤하고 머리가 띵하고 피부가 푸석푸석해지는 느낌. 이 모든 것이 만성 탈수 때문일 수 있습니다. 놀랍게도 현대인의 90%가 만성적인 수분 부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갈증을 느끼지 않아도 이미 몸은 탈수 상태일 수 있다는 사실, 이거 정말 무섭지 않나요? 만성 탈수는 단순히 물만 부족한 것이 아닙니다. 집중력 저하, 두통, 급격한 노화, 그리고 심각한 경우에는 고혈압, 뇌경색, 심혈관 질환까지. 여러분, 물 한 잔을 소홀히 하면 건강 전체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. 물 섭취의 놀라운 효과. 이제 반대로 물을 충분히 마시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여러분의 몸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노폐물과 독소 OUT. 물만 잘 마셔도 몸속에 쌓인 독소와 노폐물이 시원하게 빠져나갑니다. 피부가 맑아지고 피로가 싹 사라지는 기적 같은 변화, 직접 경험해보세요. 혈액순환이 살아난다. 끈적끈적하던 혈액이 맑아지고 심장과 혈관이 젊어집니다. 혈압이 안정되고 심장병 위험이 뚝 떨어집니다. 피부 미인, 물이 답이다. 고가의 화장품보다 더 확실한 피부 관리법, 바로 물입니다. 피부가 촉촉해지고 주름과 트러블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. 다이어트. 물부터 시작하세요. 식사 전에 물 한 잔, 포만감이 생겨 과식이 줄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져 살이 빠지는 효과까지. 변비, 피로, 면역력 저하. 물로 해결. 장운동이 활발해지고 피로가 줄고 면역력이 쑥쑥 올라갑니다. 여러분, 이 모든 변화가 물만 잘 마셔도 가능하다는 사실 믿기시나요?
하루에 얼마만큼 어떻게 마셔야 할까? 여기서 중요한 팁. 아무리 좋은 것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. 하루 1.52리터 810잔의 물이 건강의 마지노선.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말고 천천히 자주 나눠 마시는 것이 비법입니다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, 식사 전후, 운동 전후, 자기 전에도 한 잔씩. 이 습관만 지켜도 여러분의 몸이 달라집니다. 특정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꼭 전문가와 상의하시고 커피, 탄산음료, 에너지 음료는 절대 물 대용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. 물 마시기 실천 팁. 눈에 잘 띄는 곳에 물병 두기. 책상, 침대 옆 가방, 자동차. 어디서든 물을 쉽게 마실 수 있게 준비하세요. 알람 앱 활용하기. 바쁜 일상에선 알람이 최고의 도움이. 정해진 시간마다 물 마시기 알람을 맞춰보세요. 맛있는 물 직접 만들어 보세요. 레몬, 오이, 민트 등 천연 재료를 넣으면 물 마시기가 훨씬 즐거워집니다. 전문가의 경고. 여러분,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깨끗한 물을 충분히 올바른 방법으로 마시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지키고 질병을 예방하며 노화까지 늦출 수 있다. 이 한마디 절대 잊지 마세요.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세요. 여러분, 오늘부터 물 마시는 습관 진짜로 시작해보세요. 작은 변화가 평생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이 끝나면 바로 물 한 잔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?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건강 비밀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